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저희들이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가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고, 법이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고, 신앙이 없어서 나가지 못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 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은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면서까지 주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바로왕 시대도 얼마나 큰 박해가 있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바로의 박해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경기장에 모아놓고 사자가 찢어 죽이는 것을 군중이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크리스찬들에게 불을 질러놓고 전부 다 크리스찬들이 했다고 뒤집어 씌운 바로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크리스찬들은 굴 속에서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목숨 걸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대면 예배라고 합니다. 비대면 예배라는 것은 없습니다. 온라인 예배라고 옛날에 드린다고 누가 말을 해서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는 병도 없었지만은 사람들이 교회 가기 싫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집에서 텔레비를 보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집에서 예배를 드리냐고요. 주님의 앞에 나가서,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서 경배하는 것이 온당한 것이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오라고 교회 문을 활짝활짝 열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는 걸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애를 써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여, 주님께서 허락지 않으면, 주님께서 부르지 않으면 거룩한 교회에 저희들이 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더러운 죄인들입니다. 다 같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저희들을 부르지 않으면 갈 수 없듯이 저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입어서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저희들의 괴로움을, 게, 게으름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활짝 문을 열고 나오라고 환영할 때 저희들은 나가지 못했습니다. 게을러서 주님을 찬양하지도 못했습니다. 마음대로 찬양할 수도 있었는데 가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저 이북을 생각하고 이 년 동안, 아니 많은 시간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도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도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예수를 믿고 싶어도 믿지를 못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는 자유롭게 예수를 믿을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도태되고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이 져서부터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했지만은 사람들은 그냥 형식적으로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교인이라는 그 가짜 문패를 달고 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주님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의 기회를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나갈 수 있는 문을 다시 열어주시옵소서. 너를 문을 열어주실 때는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가지 않았고 지금은 문을 닫았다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아니, 아우성치지도 않습니다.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불 끓듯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이 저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주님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